안녕하세요, tasman입니다. 오늘 대리운전하러 저희가 경찰청 맞은편 이쪽이 자주 나오거든요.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십육 분이네. 오늘이 금, 금요일이죠. 금, 토, 일, 월까지 부처님 오신 날까지 쉬니까 거의 오늘 연차 같은 걸 많이 낸 것 같아요, 회사원들이. 그래서 콜이 별로 없어요. 괜히 나왔다 싶기도 하고. 지금 근처 기사님 수는 한 구십 명 정도 있고 지금 현재 이왕 나왔으니까 괜찮은 콜 하나 잡았으면 좋겠네요. 서울역 그랜드 센트럴 빌딩에서 자양동 현대 일 차까지 이만 오천 원. 에이. 어, 중구 남대문 석남까지 삼만 천 원. 어, 정자동까지, 어, 삼만 천 원. 이런 거는 갈만 하겠죠. 뭐 분당 정자동까지 가게 되면 또 콜이 있으니까 바로 잡아가네. 어, 나오자마자 바로 잡아가네요. 서대문역에서 파주 운정 하늘, 하늘마을까지 사만 원, 오만 원 정도 뜨는데 사만 원에 나왔는데 이건 잘 안 잡아가네. 이런 거는 이제 좀 기다리면 올라가. 뭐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도 안 잡아가면 오만 원. 그래서 나왔으니까 하나는, 하나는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여전히 콜은 없고 가끔씩 똥콜만 나오는데 지금 걸어가고 있는 쪽이 서대문역 방향. 이거 봐. 이거는 안 잡아간다. 서대문 골든타워 오피스텔에서 녹번역까지 만 오천 원. 그래도 자존심이 있지. <laughs> 어? 이거는 안 잡죠. 오늘 느낌이 괜히 나왔다 싶어요, 지금. 요즘 추세가 일찍 술을 먹고 일찍 집에 가는 추세인데 코로나 때 영향으로 인해서 그게 습관화된 것 같아요. 예전에는 하루에 막 대여섯 개씩 타고 그랬어요. 그 코로나 전에는. 근데 요즘은 어, 열한 시만 넘으면 딱 끊겨요. 여기가 경찰청이네요, 여기가. 음, 콜이 없구만. 왜 나왔냐? 콜이 없어. 기사님들은 여전히 구십 명이고 콜 자체가 안 뜨네요. 야, 진짜 여기 태평로 이가에서 신당동 래미안까지 이만 원. 야, 진짜 오늘, 오늘은 진짜 똥콜 파티네. 음. 여튼 우선 카메라를 끄겠습니다. 아, 끄고 좀 집중해서 좀 더 볼게요. 한 십 분, 십 분 정도만 지켜보고 콜이 없으면은 오늘 대리는, 어, 그만두는 걸로 할, 하겠습니다. 어, 일할 맛이 안 나네. 이게 왜냐면 좀 늘어져 있, 있다 보니까 처음부터 싼 거라도 이만 원짜리라도 팍팍 잡고 나가고 계속 타닥 치고 나갔어야 되는데, 집에 가는 길에 KFC 아홉 시 넘으면은 한 마리 삼천 원짜리 하나 시키면 두 조각을 줘요. 음, 오늘 저녁은 안 먹었는데, 아, 먹지 말아야 되는데, 아, 이 닭에다가 맥주 한 캔이나 막걸리랑 간단히 먹으려고 닭을 사왔습니다. 이렇게 의지박약자는 한 콜도 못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 시네. 열 시. 이유 나의 단골집. 소주 큰 거 샀어요. 이 의지박약 나중에 먹지 남겨서 그런 생각으로 샀습니다. 의지박약 tasman은 조그만 마시겠다는 소주를 다 마시고 그녀와 뻗었다. 갑자기 웬 그녀? 한 달 동안 같이 잔 그녀를 소개해본다. 이게 바치고, 바치고 토퍼고, 이, 이게, 그 다음에 이게 쿨커버예요. 쿨커버. 쿨커버인데 상당히 시원해요. 어, 시원하고, 그 다음에 이게, 이게 body pillow인데 이 메모리폼 재질이라 이게 탄력이 되게 좋고, 그 다음에 덥지가 않아요. 약간, 약간 시원한 느낌이 들고, 이 body pillow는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아침에 뭐 목과 어깨가 막 결리는 분 있죠. 어, 그런 분들한테 좋다 그러고, 골반이 틀어지거나, 어, 허리가 좀 불편하신 분들, 이게 body pillow가 쓸모가 많은 것 같아요. 뭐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이 허벅지 아래 올려놓고 주무셔도 되고, 똑바로 못 주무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뭐, 뭐 이렇게, 이게 또 곡선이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자기 몸에 맞게 이렇게 돌려도 되고, 음, 이렇게 커버가 되게 부드러워 가지고 좀 포근한 느낌도 들고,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자잖아요. 이 베개도 되게 편해. 베개 하기도 너무 편해요. 이게, 어, 수면의 질이 좋아진 것 같아. 하여튼 이 토퍼도 바치고에서 나온 토퍼, 토퍼도 오래 사용을 하고 있고, 이 토퍼 같은 경우는 접어서 따로 보관을 할 수가 있어서 공간 활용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쿨 커버 되게 시원해. 음. 바치고 제품 같은 경우는, 이 특히 바디필로우 같은 경우는 어, 삼십 일 무료 체험을 할 수 있다 그래요. 주문을 하시고 삼십 일 체험을 해보시고 별로 자기하고 안 맞는다 그럼 반품이 가능하다네요. 깨끗이 빨아서 반품을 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쓰던 그대로, 어, 마음에 안 들면은 삼십 일 내로 반품을 해도 불이익 같은 건 전혀 없다 그러네요. 제품에 대해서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겠죠. 여하튼 백 퍼센트 환불이라니까, 어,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주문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한번 사용해 보시면은 상당히 만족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어, 가볍게, 어, 무료 체험 한번 해보시고요. 여하튼 많은 주문, 많은 이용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tasman 제품 소개 후 바디필로우를 애인 양 꼭 끌어안은 채 영원히 잠이 들다.